반갑습니다. 대중문화탐구의 이병철입니다. 임영웅 씨는 참 오랜만에 마이 리틀 히어로란 예능 프로로 우리에게 돌아왔었지요. 그런데 그 프로 이후에 우리는 이제 언제 다시 영웅 씨를 만날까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프로 이후에도 방송에서는 마치 영웅 씨를 우리가 만나고 있는 착각에 빠질 정도로 많은 곳에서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단 며칠 사이에도 제가 기억나는 것들 한번 회상해 볼까 합니다. 영씨는 마이 리틀 히어로 편성으로 살림남 이 프로가 삼 주간 결방했었지요. 개그맨 김지혜 씨가 삼 주 만에 살림하는 남자들 방송을 재개하는 소감을 밝혔었습니다. 여러분, 저희 살림남이 삼 주 만에 돌아왔다며 임영웅 무슨 갈갈이 보세요 라고 하는데요. 남편인 갈갈이 박준형 씨는 자기 저기 저 위험한 멘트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긴장을 하지요. 김지혜 씨는 어, 그런 것 같다 라고 해서 바로 사죄를 합니다. 그리고 고개를 숙이지요. 요즘 드라마나 예능들에서 화제성을 끌기 위해서 영웅 씨를 거론하는 이런 경우는 이제 너무 흔한데요. 그만큼 영웅 씨가 대세임을 알 수 있는 것이지요. 이 프로에서는 사실은 방송에서도 김수찬 씨는 엄마에게 이번에 삼 주간 결방했다 라고 얘기하면서 살림남 촬영이 없으니까 라고 모처럼 쉰다고 이야기를 하자 그 모니터를 보고 있던 김지혜 씨는 저 멘트가 모처럼 쉬어서 좋다가 아니라 내가 이번에도 임영웅 때문에 이런 느낌이다 라고 말해 웃음을 주기도 했었습니다. 미스터트롯 당시 준결승 레전드 미션 일 라운드에서 일 대일 한곡 대결이 있었지요. 여기서 일 라운드 육 위였던 김수찬 씨가 우리 영웅 씨를 지목을 해서 주현미 씨의 울면서 후회하네를 선곡 듀엣 무대를 선보인 적이 있었습니다. 김수찬 씨는 사실은 남진보다도 더 남진답다라는 평가를 받는 노래 잘하는 가수지요. 그러나 둘 중 더 잘하는 가수를 선택해야 하는 경연 원칙에 따라 결과는 삼백 대 빵으로 영웅 씨가 완승을 거두었습니다. 결국 노래 잘하는 가수지만 더 잘하는 가수를 선택한 게 패착이었던 것이지요. 이 영상은, 어, 제가 어제 확인한, 한 이, 삼 일 됐는데 사실은 칠월 육일 당시 기준으로 유튜브에 조회수만도 이천삼백구십만 뷰를 기록하고 있기도 합니다. 하긴 경연 얘기했더니 한 분이 더 떠오르기도 하네요. 본선 이 차 일 대일 데스매치였습니다. 동굴저음 유주강 씨가 우리 영씨를 지목했었죠. 지더라도 강자에게 명예롭게 지겠다라는 포부를 밝혔고 이건 뜻을 이루셨던 기억이 납니다.
유재석 씨는 엠비씨 놀면 머니에서 노래교실 회원 누님들과 패키지 여행을 떠나는데요. 한 누님이 유퀴즈 온 더 블럭 엠씨였던 유재석 씨에게 유퀴즈에 임영웅 나왔잖아. 그대로 정말 똑같아? 라는 질문을 하셨는데요. 유재석 씨는 똑같다. 멋있어요. 임영웅 씨 라고 영웅 씨를 칭찬하기도 했었습니다. 에스비에스 동네 멋집의 김성주 아나운서는 동네 멋집 이 호점 도넛 카페 첫 영업일을 그렸었는데요. 카페를 찾은 나이 지긋한 손님들은 김성주는 어딨냐? 라며 김성주 씨를 찾았고요. 김성주 씨는 상황실에서 그 모습을 보고 카페로 내려가지요. 저를 찾으신다고 해서 달려왔다라고 손님들에게 다가갔습니다. 손님들은 김성주 씨를 어우, 반색하고 한 분은 여기 완전 미친 사람이라며 김성주 씨의 인기를 실제로 실감할 수 있게 해주었죠. 갑자기 분위기가 김성주 씨 팬미팅이 되었고 김성주 씨는 임영웅처럼 인상이 좋다는 칭찬에 어, 제가 그 정도냐? 임영웅과 비교될 정도, 어, 기분이 확 좋아진다며 사진 한 장 찍어드리겠다라며 팬 서비스도 하게, 하기도 하셨었습니다. 김태균 씨가 진행하는 에스비에스 파워 에프엠 두시 탈출 컬투쇼에서 연상 퀴즈 코너에서 힌트를 주게 된 한 방청객은 스스로를 인천에서 온 임영웅 찐팬이라고 소개를 하셨습니다. 꿈 이야기 중이었다는 말에 찐팬이신 방청객분은 제 꿈이 임영웅 한번 보는 것이라고 하시면서 공연장에 갔지만 너무 멀리서 봤고 일 미터 앞에서 보고 싶다 라고 하셨는데요. 음, 근데 그건 사실은 대부분의 소망이기도 할 것 같습니다. 한참 동안 영웅 씨 얘기를 하던 방청객분은 연상 퀴즈 힌트를 주라는 말에 머릿속에 임영웅밖에 없다 라고 해서 웃음바다를 만들기도 하셨죠. 그리고 이날 비티에스도 왔다 갔는데 임영웅 씨는 안 나오셨다라며 은근히 섭외 욕심을 김태균 씨가 드러내기도 했었습니다. 배우 박성웅 씨가 케이비에스 이티비 옥탑방의 문제아들에 출연을 했었지요. 김종국 씨가 미스터트롯 광팬이셨다며요 라고 얘기를 꺼내자 박성웅 씨는 제가 광팬이 아니고 아들이랑 아내가 난리가 났었다 라고 하셨지요. 아내분도 사실 신흥정 씨라고 이분도 배우십니다. 다시 보기로 계속 보는데 같이 보기를 원해서 일월 아침에 일어나서 밥도 안 먹고 계속 그걸 틀어놨다. 열한 시부터 일 회를 틀어놨는데 팔 회까지 봤고 새벽 다섯 시쯤이 되어서 같이 울고 그랬다며 감동적인 장면이 많지 않았나? 라며 미스터트롯 애청자였음을 인증하셨습니다. 당시 참가자 중에 누구를 응원했느냐라는 질문에 가족이 다 임영웅이었다 라고 답하기도 하셨죠.
뽕숭아학당에 출연한 적도 있었지요. 뽕숭아학당 섭외가 들어왔을 때 아들이랑 아내한테 얘기를 하니까 너무 좋아하면서 꼭 나가라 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녹화 끝나기 한 시간 전 아들이랑 부인, 그러니까 그 은정 씨죠, 불러서 미스터트롯 멤버와 기념사진도 찍었다라고 막 뿌듯해하기도 하셨는데요. 박성웅 씨는 뽕숭아학당의 액션 선생님으로 출연하기도 했었습니다. 실제로 박성웅 씨는 트롯맨과 특별한 액션 연기 수업을 진행하며 누아르 영화의 정석, 영웅본색을 패러디한 영웅본색을 만들어 큰 웃음과 감동을 주기도 했었는데요. 이날 영웅 씨는 와이어 액션 훈련에서 완벽한 슬라이딩 액션을 선보이며 히어로다운 찬사를 이끌어내고 영웅 씨는 그날 주인공 주윤발 역을 맡았었습니다. 사실 박성웅 씨는 엠비씨 라디오스타에 나왔을 때도, 그러니까 이번 미스터트롯 투죠. 투에 나왔던 엠비엔 아나운서 김용필 씨와의 인연을 소개하기도 했었는데요. 김용필 씨와는 서로 결혼식 사회를 봐줄 정도로 친한 사이라고 하시면서 노래를 잘하는데 라는 생각을 하고 있다가 우리 영웅 씨를 보면서 미스터트롯 투에 나가는 게 어떻겠냐는 권유를 하셨다고 하지요. 낭만화 대열을 통해 낭만 가객이라는 별명을 얻기도 했던 김용필 씨. 결과가 좋을 때까지는 좋았는데 김용필 씨가 아깝게 결승 진출에 실패했을 때 먼저 전화를 못하겠더라 라며 제가 또 요번에 판 그 앨범이죠. 내려면 얼마나 들까라는 생각까지 했었다라고 해서 정말 친한 우정을 자랑하기도 했었습니다. 엠비씨 예능 파일럿 훅 까놓고 말해서 에서 박명수 씨가 출연했을 텐데요. 박명수 씨는 근래 유명한 어록 하나가 사실 있지요. 원래는 중꺾마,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이다 라는 말을 변형한 중꺾그마, 중요한 것은 꺾여도 그냥 하는 마음이다 인데요. 나이 탓일까요? 이게 와닿는 건 왠지 모르겠습니다. 나이도 생기고 이러다 보면 꺾일 일이 너무 많지요. 그렇다고 안 할 수도 없고 중요한 것은 꺾여도 그냥 하는 마음. 박명수 씨는 저작권이 한 십여 곡 정도 된다고 하셨는데요. 이날 자신이 작곡한 누나 좋아라는 곡을 들려주었습니다. 그런데 이 곡은 자신이 부르지 않고 영웅 씨에게 팔려고 만든 곡이라고 설명을 했었지요. 영웅 씨에게 곡을 주고 싶어하는 분들은 너무 많지요. 사콜에서도 사콜 나왔던 김범용 씨, 인터뷰할 때 곡을 주고 싶은 사람이 있냐 라고 묻길래 영웅 씨라고 답했다고 했었습니다. 여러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분이라 곡을 주고 싶다라고도 이야기했었고요.
사랑의 콜센터에서 영웅 씨가 상사화를 불러 이 곡을 역주행시켜 주었죠. 원곡자 안예은 씨는 당시의 감동과 고마움을 에스엔에스를 통해 드러내기도 했었고 곡을 주고 싶다라고 밝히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영웅 씨가 윤무라는 곡을 작곡하기도 했었지요. 그리고 김세정 씨가 아는 형님에 출연했을 때였습니다. 장래 희망으로 히어로에게 자신이 작사 작곡한 노래를 주고 싶다라고 고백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고 싶다고 선언하고 실제로 주신 분도 계시죠. 설운도 씨입니다. 누가 안 주고 싶겠습니까? 다만 용기 있게 의견을 밝힌 분들이 많지 않은 것이겠죠. 하물며 이젠 싱어송라이터 영웅 씨에게 오히려 곡을 받고 싶어하는 분들이 앞으로는 더 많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최근에 드라마 닥터 차정숙의 로이킴 역을 맡았던 뮤지컬 배우 민우혁 씨가 불후의 명곡에서 출연해 영웅 씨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열창하기도 했었고요. 유월에는 월간 조선이 칠월에는 여성 잡지 퀸에서 영웅 씨 특집 기사를 실었었는데요. 거의 매달 어디선가 영웅 씨 특집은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영웅 씨 관련 서적이 드디어 두 번째 서적이 나왔습니다. 조이 씨의 우리는 왜 임영웅을 사랑하는가가 사월에 사실은 출간이 되었었죠. 이번에는 평론가 조성진 씨가 우리가 몰랐던 임영웅 이야기라는 책을 편찬해냈고요. 이십팔 일에 전문가 인터뷰로 영웅 씨에 대해 집중 탐색한 책이라고 합니다. 요 책은 제가 나중에 한번 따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저희 채널에서 한 이야기도 책으로 엮어보면 어떨까 잠시 생각을 해봤는데요. 영상으로 많이 즐겨주셨으면 좋겠고요. 나중에 아니면 더 나중에 책으로 만들어서 선물로 보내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